67절에서 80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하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의 사함으로 말미암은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clears throat> 사가랴가 지금 말을 못하다가 이제 입이 열려서 하나님이 앞으로 이루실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전달하는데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이루실 일이 말씀으로 분명히 전달되어졌는데 내가 그것이 정말 믿어지고 그것을 품고 기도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성취를 보게 하실 것이고 그 성취의 증인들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전도자들을 통하여서 내가 누구인지를 계속 알도록 말씀으로 빛으로 비춰주셨어요.
내 인생, 내가 나를 볼 때에 나의 문제가 뭔가 안 되어지는 그 육신의 문제, 그 무능의 문제, 그게 문제인 것처럼, 그게 문제될 수밖에 없는 그 숨겨져 있는 건 인정받아야 되는데, 내가 괜찮은 사람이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어진 그런 결과가 자꾸 나타나니까 그게 문제로 이제 보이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계속 전도자를 통하여서 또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 문제가 근본의 문제, 그래서 나는 사망 속에 있는 절대 불가능의 나라는 것을 하나님은 계속 확인하게 하시죠. 하나님이 만드신 나였는데 그 하나님이 만드신 내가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과 맞을 수 없는 사망 속에서 태어난 거죠. 도무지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그 나를 하나님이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구원을 이루신 거죠. 그 구원의 약속, 그 그리스도의 약속, 그게 나에게 답이 되어진. 그래서 나는 모든 사람이 겪고 있는 인생의 문제, 하나님 떠나 죄와 사단에게 장악되어져 있는 그 문제, 그 문제 속에 태어나 그 문제 속에서 진짜 문제가 무슨 문제인지 알지 못하고 내 가정 가문의 그 배경 속에서 또 실제 내 삶에 드러난 현실 속에서 계속 사로잡혀 그것 때문에 낙심하고 그것 때문에 흥분하고 좋아하고 그렇게 끌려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운명 속에서 계속 살고 있는, 거기에서 하나님이 구원하여 주시는 그 그리스도의 답이 나에게 답이 되어지도록, 그래서 그 답을 가지고 세상을 살리도록 하나님이 나를 이 시대에, 이 가문에, 이 나라에 부르셨다라는 것이 확인되어지도록.
하나님이 그 말씀을 계속해서 주셨고요. 그러면서 나는 왜 여기에 있는지, 여기라는 건 시대, 또 국가, 또 우리 가문, 또 내 인생, 나의 어떤 상황, 그런 것들이 되겠죠. 재수 없어서 이 땅에 태어난 게 아니고요. 좀 더 훌륭하고 똑똑하고 돈 많은 그런 집에서 태어났으면 좋았을 건데 그렇지 못한 그런 가문의 그런 부모 밑에서 태어난, 그게 아니고 진짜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있게 하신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불러 시키시는 일이, 나라는 인생을 하나님은 영세전에 계획하셨거든요. 창세전에 계획하셨어요. 그런데 왜 하필 이 시대냔 말이에요. 왜 이 나라, 우리 가문이었냔 말이죠. 나라는 인생이 보내셨냔 말이죠. 각 시대마다, 각 나라마다, 각 가문마다 뭔가 겪게 되어지는 상황들, 뭔가 한계들, 문제들은 조금씩 다르게 보이거든요. 저 조선시대나 지금 이 시대 다르잖아요. 지금 이 시대에도 저 아프리카나 저 북한이나 우리나라나 다르잖아요. 그래서 겪는 그런 문제가 다른 것처럼 보이잖아요. 내가 겪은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 뭔가 인정받지 못한 그런, 또 그 인정받으려고 몸부림치면서 나도 모르게 했던 그런 도벽이라든지 뭔가 그런 여러 가지의 그런 말할 수 없는 그런 일들, 그죠? 사건들, 그죠? 내 속에서 벌어지는 것들, 그게 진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생각할수록 막 수치스럽고 비참하고 그런 생각, 그런 감정이 자꾸 드는데 진짜 문제가 그 문제가 아니란 말이죠.
인생의 문제는 영원한 사망이 들어온 문제예요. 죄와 사단에게 장악된 문제예요. 그거는 어느 시대나 어느 국가나 어느 가문이나 똑같은 문제예요. 하나님은 그 답을 찾게 하시길 원하시고요. 거기에 증인되게 하시길 원하세요. 어디에서 내 시대에, 내 국가에, 내 가문에, 나라, 내가 살아온 인생의 특별한 어떤 상황이라는 것에 그런 어떤 상처와 우상이라고 잡혀있고 갇혀있는 그곳에서 진짜 문제가 영적 문제라는 것에 증인되게 하시려고 나를 거기에 보내놓으신 거죠. 중독이 진짜 문제가 아니고, 가난이 진짜 문제가 아니고, 장애가 진짜 문제가 아니고요. 진짜 문제는 하나님 떠난 영적인 문제. 그게 말씀으로는 들려졌는데 실제 내게 아직 맞아지지 않은. 그래서 뭔가 그 말씀이 내게 맞아지도록 집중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미션이 찾아지도록 집중을 하는데, 그런데 미션이 찾아지지 않을 수밖에 없는, 아는데 그게 내게 실제가 안 되어지는 그 진짜 이유는 여기에서부터, 근본에서부터 다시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난 과연 이 문제와 그 답이, 다시 말하는 복음이 나에게 정말 복음이 맞는지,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하나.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모든 망대를 무너뜨리고 망대를 세울 수 있는 하나님의 것으로 망대를 세우는 컨스트럭션 맨이죠.
사단이 세워놓은 모든 이론을 가지고 내가 좋다고 여기는 것, 내가 맞다고 여기는 것 가지고 집을 짓고 견고한 요새를 만들어 놓은 거기에서 새들어 살고 있거든요. 종되어 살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빠져나와요. 그 모든 집을 다 무너뜨리고 재건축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내가 집이 지어져 봐야 다른 사람의 집을 무너뜨리고 짓는 그 일에 도울 수 있는 그런 컨스트럭션 매니저가 되죠. 그럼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은 제게 제자를 넘어서 증인이 되어지더라. 지난 디투인 그 제주 집중, 사역자들 제주 집중에서 감람산 집중과 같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전체의 여정들을 가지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하지 않았겠냐? 베드로에게, 요한에게, 야고보에게 이렇게 하지 않았겠냐? 그것처럼 한 사람 한 사람 여정을 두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일들을 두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획을 두고 미션을 계속 찾도록 깊게 포럼하는 그런 그 집중 훈련을 이제 같이 그 자리에 있으면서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동행하셨는지, 합숙하셨는지, 그러면서 뭘 하셨는지 그런 부분들을 더 실감나게 생생하게 또 보게 되어지는 그런 시간이 됐거든요. 진짜 제자가 아니면 안 되어지는 제자 훈련 속에서 제자로서 세워지게 되어지는 왜냐하면 자기도 모르게 오래도록 세워져 있는 그 견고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것이 무너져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보고 그걸 무너뜨릴 수 있는 또 그런 여러 가지 사건과 만남과 그 시간표를 보고 그럴 수 있는 컨스트럭션 매니저 필요하고 그와 함께하는 제자 훈련이 필요한 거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무엇을 남겨야 되느냐? 시대의 파수꾼, 미래의 파수꾼, 영혼의 파수꾼. 우리 가문에, 우리나라에, 이 지역에 파수꾼을 세워야 되는데 파수꾼이 있으려면 망대가 있어야 되는 거죠. 또 파수꾼은 문제를 바르게 볼 수 있어야 파수할 수 있는 거죠. 재앙을 보고 재앙을 막을 수 있어야 파수꾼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그 파수꾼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시스템, 현장의 시스템, 후대의 시스템, 그것들을 남겨야 된다. 그게 지금 계속 제가 일본의 또 전체 그 훈련 속에 또 중독 예방 선교국의 훈련 속에 하나님이 계속 제게 주시는 말씀. 그게 정말 나에게 맞아지는 시간표가 계속해서 오겠죠. 그것이 정말 내게 이루어질 것이 믿어지고 그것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 자체가 행복하겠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지금 전도자를 통하여서 미리 갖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그것을 누리게 하시고 정복하고 성취하는 그런 축복 속으로 지금 계속 인도해 가시고 계시거든요. 오늘 사가랴의 그런 예언을 통하여서 사가랴에게 벌어진 일이 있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는 오래도록 자식이 없었습니다. 자식이 없는 거, 그게 굉장히 엘리사벳이 나중에 고백하지만 수치스러운 거예요. 부끄러운 거거든요. 왜? 그 민족과 그 가문, 국가의 그 배경이, 시대의 배경이 있는 거거든요. 또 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는 그런 가문이잖아요. 어떤 면에서는 다른 사람들의 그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재앙을 해결해주는 그런 직분을 가진 자인데 자기의 가족, 자기 자신이 후대가, 후사가 없어요. 자식이 없어요. 더 큰 문제로, 더 큰 부끄러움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 문제가 아니잖아요. 진짜 문제는 하나님을 안 믿는 문제, 하나님을 떠나 있는 문제. 계속 좀 사가랴나 엘리사벳이나 또 요한이나 마리아가 상황적으로 보면, 그 현실적으로 보면 굉장히 큰 문제와 이 감당하기 힘든 그런 곤란한 상황에 처해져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사가랴에게는 자식이 없었어요. 또 요셉에게는 정혼도 안 했고 동침도 안 했는데 정혼자가 임신을 했어요. 그렇죠? 황당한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 요셉이 진짜 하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하나님의 언약 속에 여자의 후손으로 보내시겠다고 하신 그 일이 성취되어지는 일이구나라는 게 진짜 믿어지지 않고는 그냥 뭐 자기의 어떤 그런 착한 심성으로 자기 정혼자를 어려움 속에 있지 않게 하려고 그냥 내가 감내하면 되겠지 라는 것으로 그것을 받아들인다면 상황적으로는 똑같이 같이 그 예수가 태어나고 또 자라고 그런 것들을 보게 되겠지만 요셉 자신의 인생의 문제는 결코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착한 것으로 참는 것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뭔가 행위로 되어지는 게 아니죠. 지금 이 사가랴에게 또 엘리사벳에게 온 문제는 굉장히 그 민족적으로 가문적으로 또 자기의 직분 속에서 굉장히 수치스러운 부끄러울 그런 문제 속에 있거든요. 또 그 속에서 이제 하나님이 자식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그 하나님이 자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셔서 그 자식이 이제 잉태되어진 그 모든 사실을 말할 수도 없는 그런 상태로 입이 닫힌 그런 사건이 벌어지거든요. 근데 사가랴에게 벌어진 그 일을 두고 내게, 이 사가랴에게 자식이 응답이 아니잖아요.